안녕하세요. 신광교회 초등부 예배에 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사무엘처럼 기도하며 사는 어린이 언제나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사는 어린이 놀라운 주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Praise, pray, worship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매일매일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지요. Praise, pray, worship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매일매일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지요. 사무엘처럼 기도하며 사는 어린이 언제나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사는 어린이 놀라운 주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Praise, pray, worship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매일매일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지요. Praise, pray, worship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매일매일 조금씩 예수님을 가지요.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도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한 이 자리에 모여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번 주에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정말로 많습니다. 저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저희에게 주님의 지혜를 주셔서 주님의 사랑과 마음, 주님이 어떤 분인지 깨달을 수 있게 해주세요. 언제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설교 말씀 제목은 약속을 기억하며입니다. 오늘의 달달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퀴즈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해요. 네 곡의 퀴즈인데요. 선생님의 설명을 잘 듣고 이 사람이 누구인지 맞춰보세요. 첫째, 가나안 땅을 정탐한 사람이에요. 둘째, 모세의 후계자예요. 셋째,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해 주었어요. 넷째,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는 명언을 남겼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여호수아예요. 그는 누구이고 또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여호수아 이야기를 함께 들어봐요. 여러분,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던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여호수아는 그중 한 명이었어요. 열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을 반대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신다면 반드시 그 땅을 주실 거라는 믿음의 고백도 드렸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믿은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 이스라엘의 두 번째 지도자로 삼아주셨어요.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그 지역에 살던 민족과 많은 전쟁을 치르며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비를 뽑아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공평히 나누어 주었어요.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해 평생을 바친 여호수아는 이제 호호 백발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세겜으로 불러 모아 앞으로 가나안 땅에 살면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을 알려주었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구절절 당부한 내용이 어찌나 많은지 여호수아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에 걸쳐 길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여호수아의 당부를 네 개의 핵심어로 정리해 보았어요. 그 핵심어를 따라 우리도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를 들어봐요. 첫 번째 핵심어는 과거 회상이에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어떻게 이끄시고 돌보셨는지 하나하나 알려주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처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일부터 백세가 된 그에게 아들 이삭을 주신 일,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자 야곱의 가족을 애굽으로 내려가게 하신 일, 그리고 큰 민족을 이룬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일을 말이에요. 또한 광야와 가나안 땅에서 벌어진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까지 그들을 인도하신 역사를 모두 전했지요. 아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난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들과 언제나 함께하신 하나님을 앞으로도 꼭 기억하길 바란 것 같아요. 두 번째 핵심어는 결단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돌보고 지키셨는지를 들려준 후 여호수아는 백성을 향해 이렇게 말했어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갈 가나안 땅에는 이미 많은 우상이 있었어요. 그 땅에 살던 가나안 민족이 섬길 신들이지요. 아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고 헛된 우상을 섬길까 걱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신을 섬길 것인지 택하라고 강하게 말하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결단을 요구해요. 물론 여호수아 자신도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결단했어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참 멋진 말이지 않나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것이 있어도, 나를 유혹하는 그 어떤 멋진 것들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겠다고 결심 말이에요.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도 결단했어요. 우리도 오직 여호와만 섬기고 그분의 목소리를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핵심어는 경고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결단을 들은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경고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는 분이다. 너희가 만약 오늘 결단한 것을 지키지 못하고 이방신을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너희를 멸망시킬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한번 다짐했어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마지막 핵심어는 기념비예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짐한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의 다짐을 기억하기 위해 이곳 세겜에 기념비를 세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언약을 세운 후 여호수아는 그들이 지킬 율례와 법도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책에 기록했지요. 또한 큰 돌을 가져와 여호수아의 성소 주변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웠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말했어요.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이 이 돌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 돌은 너희가 하나님을 배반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은 성경에 잘 기록되어 있지요. 우리의 모든 순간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다는 약속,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등 많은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약속도 이루어가고 계시지요. 우리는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해요. 말씀을 마무리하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결단한 것처럼 우리도 결단하기로 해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오늘의 퀴즈입니다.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한 곳, 지역은 어디일까요? 퀴즈의 답은 갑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요. 광고 시간입니다. 초등부 예배는 대면, 비대면 예배로 함께 이루어집니다. 교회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려요. 코로나 감염 방지를 위해 마스크와 손소독을 잊지 말고 일상 회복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초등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